그래서 현재 이재명은 쫄고 있다. 저도 여러 번 이야기했잖아요. 지금은 이재명이가 천하 통일한 것처럼 저렇게 뻔뻔스럽게 나오지만은 오히려 반대로 전한길은 그리고 우리 여러분 시청자분들은 우리가 지금 불리한 것 같지만 우리가 진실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잠자리에 누우면 편안하게 잠은 잘 잘지 모르는데요. 우리는 죄 지은 게 없지만 이재명은요, 지은 죄가 많아가지고 잠 못 이루고 있다. 제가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이거 민주당도 마찬가지래요. 지금 불안하다라는 게 지금 뉴스에 나왔습니다. 그죠? 왜냐하면 뭐 저지른 범죄라든가 구린 게 많아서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죠?
자유민주주의 만세! 사랑합니다.
네, 여러분 이거는 민주당 이재명 지지하시는 분들께서 들어야 될 2-9번 뉴스 한번 보여주실래요? 네, 여론조사가 나왔는데요. 통일교 수사 필요하다라는 게 이거는 찬성이 86%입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민주당 지지층의 95%가 수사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알다시피 통일교 관련해서 이재명이가 나서서, 왜냐하면 그 전에 돌아가면 통일교의 그죠? 돈을 우리 권성동 의원을 비롯한 국민의힘이 돈 먹었는 거 아니냐, 통일교 그 통일교 믿는 사람들이 국민의힘에 당원 가입했는 거 아니냐라는 게 드러나니까 한학자 총재 구속되고 윤영호죠. 예, 역시 통일교 넘버2도 구속된 상태에서 이재명이가 업무 보고 받는 자리에서 야 이렇게 통일교가 종교가 정치에 개입하게 되니까 종교재단 해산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지시를 내렸지 않습니까? 쉽게 말하면 통일교 없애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제가 그날 지난 뉴스에서 이건 아니다. 통일교가 이단이다 아니다 이런 말들 평가 비판도 당하지만은 그래도 이거 자기들 마음에 안 든다고 종교를 없애는 것은 나쁜 선례가 되고 종교의 자유라는 것은 그게 아니다. 국가가 종교에 개입해서는 안 된다는 뜻이다. 이런 걸 지적하면서 그게 통일교로 끝나겠습니까? 다른 장로회나 감리교나 장로교나 침례교나 교회 역시 마찬가지도 마음에 안 들면 이재명은 또 통일교에 대해서 그랬던 것처럼 종교 해산시킬 것이다. 불교 스님들이 이재명 물러가라 하면 불교도 대한불교 조계종, 대한불교 천태종, 대한불교 많은 진각종 수많은 교파가 있을 건데 그 역시 이재명 마음에 안 들면 야 어느 재단 종교는 없애라고 하게 될 것이고, 카톨릭도 마찬가지로 신부님들 중에서도 어느 공회에서 문제가 있다. 어떤 신부님이 이재명 타도하자 물러나라 라고 하면 야 성당도 없애라고 하지 할 인간입니다. 이재명은 하지 않습니까? 마음대로 하지요. 그래서 제가 지적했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 이재명 그 이야기를 듣고 통일교에서도 그래? 한번 해보자는 건가? 이래서 통일교 넘버2 구속되어 있던 윤영호 그분이 폭로를 해버렸죠. 무엇을요? 우리가 국민의힘만 돈 갖다 바쳤냐? 민주당의 현직 장관을 비롯해서 5명 장관급한테도 내가 돈 갖다 줬다. 폭로했고 그 직후에 바로 전재수 현재 해양수산부 장관, 해수부 장관이 사퇴했지 않습니까? 그죠? 불가리 시계와 그리고 까르띠입니까? 시계 받고 4천만 원 돈 받았다. 구체적인 증언까지 나오게 되자 전재수 전 현재 국회의원이자 민주당의 장관이 사표 썼지 않습니까? 꼬리 자르기라는 의혹이 있었지요. 왜냐하면 그날 동시에 나온 보도가 뭐였습니까? 이재명이가 2022년 대선 앞두고 한학자, 그죠? 한학자 통일교 총재를 만나고자 했다. 이런 진술도 나왔지 않습니까? 결국은 통일교의 몸통이 누굽니까? 국민의힘이 아니고 누굽니까? 이재명이다라고 장동혁 대표도 지적해서 특검하자 해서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은 안 할 거니까 국민신당과 개혁신당과 국민힘이 합쳐서 특검하자라고 하니까 민주당에서는 특검 받지 않겠다 했지 않습니까? 특검해야 될 이유 중에 하나가 더 충격적인 범죄가 드러났죠. 무엇을요? 그 통일교에 대해서 검찰, 그죠? 수사했던 게 바로 김건희 특검이었거든. 민중기 특검 아닙니까? 그 특검이 알고 보니까 여러분 이미 자기들이 특검 수사하면서 국민의힘뿐만 아니라 민주당 계열 이재명 관련되는 게 증거로 나왔는데 수사를 안 했던 겁니다. 선택적인 수사죠. 여러분 우리나라 법에요. 경찰도 마찬가지고 범죄 혐의를 발견하고 수사하지 않으면 그 직무유기가 돼가지고 처벌이 돼요. 그럼 결국은 민중기 특검은 또 범죄를 저지른 것이죠. 그래서 이걸 뭐죠? 왜냐하면 범죄를 인지했잖아요. 인지하고도 손을 대지 않았다는 건 민주당 관련된 거는요. 그래서 특검해야 된다 하는데요. 이것에 대해서 지금 국민 여론조사를 실시해보니 바로 이 뉴스가 되겠습니다. 뭐라고 나왔습니까? 통일교에 대해서 수사가 필요하다. 찬성하는 게 국민들 86%고 더 충격적인 것은 민주당 지지층의 95%가 수사를 해야 된다. 또는 뭐 특검을 해야 된다. 이렇게 하는 여론조사 내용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여러분 이게 상식 아닌가요? 자, 그 다음 소식 역시 2-10번 같은 내용입니다. 통일교 특검에 대해서 민주당도 속내가 복잡하답니다. 왜요? 구린 게 많고 구린 게 많고 돈 먹었으니까 이런 거 아닙니까? 떳떳하다면은 뭐 특검이든 뭐든지 하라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지금 민주당이, 그래서 여러분 참고로 지금요, 제가 아는 또 변호사분이, 유명한 변호사분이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지금 여러 군데서 들었습니다. 지금 여러분 어떻게 느낍니까? 뭐 전한뉴스를 포함하신 분들도 비슷하겠지만 이재명이 지금 내란 재판법 막 몰아붙이지 않습니까? 현재 이재명한테 굉장히 불리하대, 여론 자체가요. 당연하죠. 윤석열 대통령 1월 달에 그죠? 뭐 석방되고 2월 달에 무죄 선고돼 버리면 분위기가 완전 역전되잖아요. 그러면 현재 아까 우원재 씨가 지적했듯이 이재명 중단된 5개 재판은 없어진 게 아니라 판사들이 중단시켜 놨다는 것은 차로 치면 일시정지 상태입니다. 신호가 파란불 들어오면 바로 출발하겠지요? 그죠? 그래서 분위기가 여론이 이재명 분리되고 국민 여론이 재판해야 된다라는 여론이 형성되면 언제든지 이재명 재판 재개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재명은 그죠? 당연히 공직선거 위반 같은 경우도 그렇고 대북 송금 사건도 그렇고 유죄 선고 나오게 되면은 당연히 이재명 재판 대통령직에 내려와야 되죠. 그러면 60일 내에 대선 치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이재명은 쫄고 있다. 저도 여러 번 이야기했잖아요. 지금은 이재명이가 천하 통일한 것처럼 저렇게 뻔뻔스럽게 나오지만은 오히려 반대로 전한길은, 그리고 우리 여러분 시청자분들은 우리가 지금 불리한 것 같지만 우리가 진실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잠자리에 누우면 편안하게 잠은 잘 잘지 모르는데요. 우리는 죄 지은 게 없지만 이재명은요, 지은 죄가 많아가지고 잠 못 이루고 있다. 제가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이거 민주당도 마찬가지래요. 지금 불안하다라는 게 지금 뉴스에 나왔습니다. 그죠? 왜냐하면 뭐 저지른 범죄라든가 구린 게 많아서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2-11번 보십시오. 똑같은 국민일보 <clears throat> 소식이 뭐라고 합니까? 통일교 리스크 때문에 왜? 민주당 지지자들의 95%가 특검해라 수사받으라 하니까 민주당 지금 미칠 지경이겠죠. 그러니까 뭡니까? 제발 좀 이슈 조용해지기를, 여론에서 잠잠해지기를 기다리고 있다. 정치 이슈 확산 차단에 안간힘을 쏟고 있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건 뭡니까? 덮고 가자는 거죠. 그죠? 덮고 가자. 공정선거 하자니까 그것도 덮고 가자라고 계속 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이들은요. 자, 그 다음 영상도 마찬가지로 통일교 관련되는 영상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통일교 게이트의 몸통이 이재명 정권이고 더불어민주당이라고 하는 것을 스스로 자백한 꼴이 됐습니다.
민중기 특검은 마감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국민의힘 김기현 의원을 통일교 게이트라고 이름 붙이고 망신주기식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하지만 국힘엔 나온 게 전혀 없었고 민주당이 금품수수 의혹이 밝혀지자 장동혁 의원은 이를 지적합니다.
이제 법리 판단만 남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통일교와 관련해서 전재수 전 장관을 비롯해서 민주당이 통일교와 깊숙이 관련돼 있었고, 그동안 국민의힘을 그렇게 압박하고 국민의힘을 그렇게 탄압하고 국민의힘과의 관련성을 찾아서 당사 압수수색하고 당원 명부까지 압수수색했지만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고, 결국은 통일교와 유착돼 있는 것은 민주당이고 이재명 정권이라고 하는 것이 나와서 수세에 몰리자 지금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반전시키기 위해서 결국은 정권의 수종 노릇을 했던 특검과 경찰이 준동하고 있었다는 것이 오늘 압수수색 결과로서 명백하게 밝혀졌습니다. 오늘의 이 무리한 압수수색, 이것은 결국 통일교 게이트의 몸통이 이재명 정권이고 더불어민주당이라고 하는 것을 스스로 자백한 꼴이 됐습니다. 늘 이랬습니다. 특검이 지금껏 여러 의원실, 자택, 지역 사무실을 압수수색했지만 무엇 하나 건져간 것이 없습니다. 결국 검찰과 특검의 압수수색은 늘 어려운 국면에서 국면을 전환하기 위한 국면 전환용 정치 압수수색이었고 정치용이었습니다. 오늘 또 그것이 명백하게 증명이 됐고, 이런 특검과 경찰의 무리한 압수수색은 결국 이재명 정권의 리스크로 그대로 돌아올 것이고 국민들께서 심판해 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특검은 통일교 게이트에 관해 민주당을 전혀 수사하지 않고 있습니다. 당장 민주당을 통일교 게이트로 특검해야 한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네, 민주당도 조사해야 되죠. 그죠? 범죄 혐의가 드러났는데 조사하지 않은 거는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요? 그거 왜 덮고 가야 됩니까? 덧붙였어요. 현재 제일 먼저 사표 쓴 게 누구죠? 전재수 민주당 의원이지 않습니까? 그 해수부 장관이고 내년 6월 달에 부산에 민주당 후보로 나올 유력한 사람이 전재수 후보였는데 그 사람이 지금 사표 썼죠? 바로 불가리 시계와 까르띠에입니까? 시계 선물 받고 4천만 원 통일교로부터 받았다라는 혐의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전재수는 당연히 내가 결백하다, 사표 쓰고 내가 무죄를 증명하겠다라고 했는데 충격적인 뉴스가요. 전재수 의원에 대해서, 의원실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했는데 34번 영상 보여주시면 전재수가 캥기는 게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십시오.
뭐 예상했던 거 아닌가요? 경찰의 봐주기 수사를 민주당 쪽 인사들은 이런 식으로 다 봐주기 해주려나 봅니다. 안쪽에서는 파쇄기를 돌리고 있고 정말 개판이네요.
그동안 수많은 압수수색 풍경을 봐왔지만 이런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였는데 바로 전재수 민주당 의원의 국회의원실 앞이었습니다. 국회 사무실을 압수수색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실제 압수수색이 벌어진 시각이 9시가 아니라 2시간이 훌쩍 지난 11시 20분이었다는 겁니다. 지금 사진 보시는 것처럼 전재수 의원도 당시에 압수수색 직전에 자신의 사무실에 상주하고 있었는데 9시에 도착한 경찰이 왜 2시간 넘게 바깥에서 기다려줬을까? 그리고 여기에서 기다리면서 기자들도 함께 의원실 앞에 있었는데 그때 의원실 문 밖으로 문 너머 들려왔던 소리가 파쇄기가 돌아가는 소리였다는 겁니다. 혹시 증거인멸했을 수 있는 것 아니냐? 경찰이 왜 그랬을까? 김선일 대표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례적입니다, 이게.
이례적이죠.
네, 뭡니까? 증거인멸이죠. 파쇄기 돌리는 소리가 들리고 전재수 의원이자 민주당 의원이자 해수부 장관이지 않습니까? 증거인멸하고 있다. 그리고 수사를 하긴 하되 경찰이 2시간이나 파쇄할 수 있도록 증거인멸하도록 시간을 그죠? 이렇게 줬다라고 하니까 엉망입니다. 엉망. 그렇지 않겠습니까? 자, 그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Drop the bass and hide away. I count money every day. Darkness in my vision's always night. It ain't never day. Ropes on my face.